이렇게 카-, 카페들이, 작은 카페들이 되게 많아요. 핑크 카페도 있고 레드 카페도 있고.
이건 뭐야?
저희가 진짜 계속 돌다가 돌다가 지금 생각보다 촬영이 좀 오래 해가지고 원래 구슬이랑 한 시간 하고 빨리 안과 가고 빨리 빨리 <laughs> 어, 그 연남동 구경도 하고 홍대 구경도 하고 하려는데 홍대 구경을 어쩔 수 없이 했어요.
<laughs>
맞죠? 맛집 찾아다니다가 너무 맛있는 게 너무 많아.
맞아.
합정동 맛집이 너무 많아서. 근데 우리가 찾고 찾다가 지금 왔어요. 건강한 한 끼 식사가 있는 돌판 소불고기랑 돌판 된장 전골. 저기요? <laughs> 저거 전골 시키려면 똑같은 거 두 가지 이 인분 시키면 되는 거죠? 요거.
아, 저희 네.
네, 그러면
저희 소고기 된장전골 일 번은 일 인분씩 가능한데 나머지는 다 이 인분씩.
아, 아, 버섯. 된장 전골로 삼 분으로
버섯, 어, 네, 저거 삼 번으로.
삼
두 개.
네,
번으로 드릴까요?
네.
이 인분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
메뉴판 채워드릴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저 사이다도 하나 주세요.
네.
<laughs> 네, 작게 아주 사이다도 하나.
<laughs>
내가 나도 약간 고민했거든.
어,
요즘에 우리 그 drone 다녀와서 한의사 쌤이 말했던 백색 설탕 먹어도 된다는 그걸로 인해서 제가 맨날 맨날 사이다를 먹고 있어요.
어,
<laughs> 이게 too much면 안 했는데 <laughs> 나, 나 진짜 밥 먹을 때마다 사이다예요.
맞아, 맞아.
콜라는 안 좋으니까 사이다요.
응.
어쨌든 여러분, 탄산은 좋지 않습니다.
<laughs> 맞아.
너무 자주 먹는 건 좋지 않아요. 뭐든. 제가 늘 말하는 거지만 코끼리도 풀만 먹어서 살이 쪄요. 우리 밥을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안녕.
아, 오. 매우 맛있어요. 이렇게 카-, 카페들이, 작은 카페들이 되게 많아요. 핑크 카페도 있고 레드 카페도 있고.
이건 뭐야? 꽃가게야?
아, 꽃가게구나. 너무 이뻐. 와, 이 꽃들도 떨어진 꽃도 심지어 이뻐요. 나무랑. 너무 이뻐. 마카롱 가게도 있어. 우와, 이쁘다. 사진, 이거, 사진, 사진. 여기도 너무 귀여워. 어, 갈 데가 너무 많아. 여기 연남동 카페는 제대로 처음 오는데 되게 가정적인 느낌?
어, 여기 앉을까?
응, 여기 앉자. 이렇게 피크닉 느낌으로 해서 아까 적고 있는 거 봤는데 티크닉.
피크닉.
P 말고 T, 티크닉.
피크닉.
어, 여기 티 전문점이라서 여기 한 이십 분 있다가 저희는 바로 들어갈 거예요. 안과를 가야 되니까.
응.
즐거운 시간은 삼십 분.
이거 약간 옛날 집에 있던 <laughs> 그 뭐지?
어, 진짜.
델몬트와 함께 나왔던 <laughs> 약간 음료 같이 나왔어요.
어.
우리는 기본 오리지널 밀크티 이거 제 거고요. 이거는 초코 밀크티인데 원래 구슬이가 밀크티를 안 먹는데 어, 엄청 싫어하는데 어떻게 시켰죠?
엄청 싫어해요. 초콜릿 싫어서 한 번씩 먹어보려고.
아, 네, 한번 드셔보십시오. 이거 쇠빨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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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쇠빨대. 뭐죠 이거? 재활용인가? 오, 신기하다. 쇠예요. 이거 두 개 있으면 젓가락인데? <laughs> 맞지? <laughs> 이제 집에 가서 책 읽고 쉬고 운동하고 공부하고 미팅하고 할 거 많아. 리나의 하루는 이렇게 또 길게 흘러갑니다. 와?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리나의 하루 끝!